아,
좋다. 이 휠체어로 차도 가고.
그래. 요새 얼마나 좋은 세상인데 교통약자 그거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해.
응. 그지? 그거 교통약자 없으면 우리 못 가지.
어, 가고 싶은데 갈 수 있어.
나가 차도 없고.
근데 문제가 뭐냐면 교통약자로 그 여행, 아니 만약에 어딜 간다면 갈 수는 있는데 우리가 그곳에 갔다고 해서 장애인이 다닐 수 있는 길들이 그렇게 많이 돼 있진 않잖아.
어, 응. 음.
그래서 이 장애인들이 여행을 가는 걸 그렇게 막 쉽게 결정을 하지 못하는 거야.
그래도 요새는 잘 되어 있으니까. 와, 차 왔다.
찾다.
여행 가자.
여행 가자, 여행 가자.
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
우와, 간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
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제가 할게요.
네.
네.
자, 문 닫습니다.
네.
네.
이젠 진짜 여행 가네.
그니까.
<laughs>
자, 엄마 이거 내가 커피 준비했어.
어머, 어, 마시고 싶긴 한데 엄마 커피 안 마실래.
왜?
아니, 화장실 같은 거 너무 불편해서 엄마 항상 어디 이렇게 나갈 때는 커피 먹고 싶어도 안 먹어.
아, 화장실.
물도 안 먹고.
음, 아, 화장실 그런 문제가 있구나.
응, 그렇지. 항상 그렇지. 우리 휠체어 장애인들은 특히나 이 화장실이 굉장히 그게 큰 진짜 우리한테는 일이거든. 어디 갔을 때 화장실이 없다고 생각해봐라.
음,
얼마나 진짜. 어떤 때는 밥 먹는 것도 아주 조금밖에 먹고 싶어도 안 먹을 때도 있어.
그런 생각을 못 했네.
어, 그러니까. 그래서 아까 있잖아.
응,
차 왔을 때 내려오는 길 있잖아. 우리 집 앞에 그 길.
응, 응.
거기에 점자 블록이 돼 있잖아.
어,
근데 그 시각장애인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거지만 엄마는 때로 어떤 때는 비 오면 있잖아. 거기 내려가다가 저번에 한번 사고 날 뻔했어. 어, 너무 미끄러워서 교통약자는 와서 기다리는데 이렇게 엄마가 내려가다가 미끌린 거야.
미끄러워서?
그 스- 이게 비가 좀 오니까 엄마 그 손 이렇게 하는 휠체어 있잖아.
어.
그게 갑자기 미끄러지면서 거기 그 앞에 우리 봉이 이렇게 있잖아.
응, 응.
거기에 부딪히면서 튕겨나갈 뻔했어. 진짜 그래서 나 얼마나 놀 교통약자 그 선생님도 놀래고 나도 놀래고 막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런 게 좀 어떻게 보면 진짜 다 필요한 거긴 하지만 또 우리 그 휠체어 장애인에게는 때로는 그게 불편한 그걸로 와닿을 때도 있거든.
헐.
그래서 엄마는 아, 이런 걸 어떻게 좀 개선이 안 되나 하는 생각을 해도 뭐 엄마가 힘이 있게 그냥 조심하고 다녀야지 하는 생각만 할 수.
<laughs> 그럴 땐 나를, 나를 불러.
그래서 항상 엄마가 퇴근하면 너를 부르는 게 그거잖아.
맞아.
봄이야, 엄마 지금 한 십 분 있으면 도착해 하면 네가 항상 나와서 엄마 밀고 들어가 주니까 고맙긴 한데 딸이 없을 때는 그게 안 되잖아.
그래서 내가 시집을 안 가는 거야.
엄마 진짜 왜 그러니?
엄마 불편할까 봐.
아니야. 그거 하지 마. 그러지 마.
왜?
시집 가야지.
아니야, 괜찮아.
너는 시집 가기 싫으니까 엄마한테 괜히 핑계 대는 거 그러면 안 돼요.
<laughs>
진짜 우리 딸이 시집 글쎄 시집 간다고 하면 엄마 많이 섭섭하긴 할 거야. 그래도 가긴 가야지만 제일 큰 문- 아니야 제일 큰 문제가 뭔 줄 알아?
안 가도 돼.
네가 없으면 냉동실에 거, 어, 냉동실에 거 아무것도 꺼낼 수가 없어.
냉동실.
뭐가 있는 거는 아는데 꺼낼 수가 없어.
아, 그럼 이참에 냉동, 냉장고 바꿔줘야겠네.
아, <laughs> 그래서 엄마는 그 생각해. 아빠랑 무슨 얘기 한 줄 알아?
뭐.
어, 봄이 시집 가면 냉동실만 쓸 수 있는 작은 거를 하나 마련해가지고 어, 밑에 놓고 음, 그렇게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하긴 해.
음, 맞아. 요새 그런 거 있더라. 응. 냉동실 그거 하는 거.
어, 그래 맞아. 그러니까 딸이 좀
어, 걱정하지 마, 얘. 아직 갈 생각 없어.
알았어. 에휴, 아유 핑계. 엄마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얼른 핑계 대는 거 봐라. 그래도 결혼은 해야지. 그래야 엄마도 외손자 안아보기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.
딸 날 건데? <laughs> 왜?
아, 외손녀.
어,
아, 그렇구나. 아우, 아우, 예. 아유, 그래. 어쨌든 그래도 딸이 있어서 너무 좋다.
그래.
엄마.
마흔, 마흔 전엔 갈게.
어우, 어우, 예.